자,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 PK 추가 시나리오 첫 번째 백마장사 클리어했고요. 두 번째 소패왕 강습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잠깐 봤듯이 소패왕 강습 손책으로 하는 거고요. 딱 그 시대적인 배경은 관도대전 즈음이에요. 관도대전이 막 열릴 즈음. 요즘 유비가 연암에 있는 거 보니까 그거보다 조금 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여양 백마 여기서 맞닥뜨렸던 그때보다 좀 뒤일 것 같습니다. 관우가 그 안량의 뚝배기를 딴 이후 시점 같아요. 허창을 포함한 8도시를 지배하거나 조조를 붙잡아 처형하는 게 이번 미션이 되겠습니다. 플레이해볼게요. 손책은 원술로부터 빌린 수천의 병사만으로 순식간에 강동을 평정했습니다. 강동 육군을 평정하고 아버지 손견보다 유명해져서 어느덧 소패왕, 작은 패왕, 항우의 재림 이렇게 됐죠. 어느 날 손책은 사냥에 몰두한 나머지 길을 잃고 말았어요. 오! 겨우 사람을 만날 수 있었구나. 너희들은 누구니? 우리들은 내 놈에게 죽음을 당한 허공님의 부하다. 아, 허각이었네요. 끽. 이놈 악한 주제 건방지게. 꽥. 세 사람은 손책이 처형한 허공의 부하였는데 복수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어요. 가까이 있던 정보 등이 곧 달려왔기 때문에 셋은 죽었고 손책은 간신히 목숨만 전했어요. 마른 허공을 달려. 아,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다면. 이런 장소에서 애송이들에게 당했다니 좀 방심했나 보다. 예. 소중한 몸이니 조심하셔야만 합니다. 얘네 둘이 이렇게 밀담 나누니까 왠지 관계가 좀 이상해 보이는데. 예. <laughs> 알았어. 그리 걱정하지 마시오. 아, 무장 하나 들어오네요. 누구지? 장수. 아, 일반 그냥 클론 무장이었네요. 장굉이 허창에서 돌아왔습니다. 장굉. 오, 수고했어. 허창의 상태는 어떠하던가? 조조는 주공의 무용을 무서워하고 있었습니다. 예, 조조와 조조의 부하들이 쫄고 있어요. 하지만 곽가만이 <laughs> 주공을 욕하고 욕보였습니다. 어허, 곽가는 뭐라고 하던가? 손백부는 필부지용, 멀지 않아 이름도 없는 자들의 손에 걸릴 것이다. 방금 겪은 일이었죠. <laughs> 그래서 발끈하는 손책. <laughs> 머지않아 허창도 수중에 넣을 것이오. 그때 이 손책이 필부인지 똑똑히 보여주겠어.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 구성은 일단 연암에 관우장비 등등이 있는 유비, 직위도 없어요. <laughs> 직위도 없어. 직위도 없는 유비가 있고요. 조조의 세력은 16만, 17만 정도 되네요. 후한 황제를 옹립하고 있는 강캐 조조. 그리고 업에는 안량을 잃은 원소가 있습니다. 안량 잃었겠죠? 예. 안량 문추가 없어. 그래서 지금 1, 2선발 에이스들을 다 잃고 장합이 혼자 고군분투 하는 원소가 있고요. 양평 땅에 공손도 있고 형주에는 유표가 있습니다. 유표. 그래서 우리는 이제 동맹이 없기 때문에 동맹을 확보하는 것도 좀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목표는 다시 한번 8도시를 지배 또는 조조를 붙잡아 처형한다. 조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도 조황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각 확률이 굉장히 높고 포획이 쉽지 않아요. 야, 능력치 좀 보실래요? 와, 쩐다 진짜. 통솔 100, 옥새 갖고 있어서 매력 100, 지력 99. 지력 뭐 올려주는 템도 없는데? 아, 있네. 맹덕신서 있네요. 맹덕신서. 맹덕신서 있어서 지력 플러스 6, 정치 98, 무력도 의천간발로 10이나 업돼서 88. 대단히 강력한 삼국지의 영원한 사기 캐릭 조조. 이렇게 있습니다. 8개 지배를 해야 되니까 이제 뭐 그냥 쉽게 생각을 하면은 수춘, 초, 허창 이렇게 3단 러쉬를 하면은 조조의 세력을 반가리를 하면서 쉽게 잡을 수가 있겠죠. 다만 이제 손책 세력의 약점이라면 금과 군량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다. 1번. 금과 군량이 넉넉하지 않아서 징병에 좀 한계가 있다. 그리고 일부 병력은 수군병으로 돼 있어가지고 육지전에는 그렇게 쓸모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어려운 점, 유표도 여기 있기 때문에 유표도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뭐 이런 몇몇 가지 어려운 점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볼까요? 뭐 심플하게 수춘초 허창으로 치고 싶은데 일단 그렇게 하기 위해서 동맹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유비랑 만년 허접 유비랑 동맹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장괴행 보내가지고 부탁이 있어서 왔습니다. 동맹을 맺어주세요. 승낙하죠. 끄덕. 엠레찬처럼 끄덕대는 유비. 예, 동맹 성공. 뭐 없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유비랑 동맹을 맺어놓고, 원래대로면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유표랑도 한번 <laughs> 동맹을 맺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를 보냈어요. 장소 장괴행. 양대 정치 머신. 예. 끄덕. 유표도 동맹. 원래대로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유표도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전선은 조조로 집중이 됐네요. 뭐 기왕 하는 김에 원소랑도 한번 맺어볼까요? 원소. 화흠 보내가지고. 조건도 없이 지금. 화흠 도착. 끄덕. 예. 원소, 유비, 유표와 함께 동맹을 맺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조조 한 명에게 집중을 할 수가 있어. 전선을. 굉장히 잘 된 일이고요. 일단은 첩보원을 한 명 더 임명해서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세 명을 임명해서 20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조조의 움직임은 다 저희에게 간파가 돼요. 그러면 배럭이 여러 개 있죠. 배럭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배럭에서 병력을 뽑아가지고 건업과 여강에 집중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몽은 전장에 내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 한당이, 아니다. 한당이 뒤에서 징병을 하고, 여몽이 <clears throat> 보병을 이끌고, 수군은 아마 육지에선 큰 도움이 안 될 테니까 보병을 이끌고 여강에 가있고, 여강에서는 또 징병, 황계로 징병, 그럼 건업에서 또 징병, 바로 주유로 징병합니다. 주유로 기름 가득이요. 주유 한번 해주고요. 그다음에 여기서는 마충으로 또 징병, 회계에서는 <clears throat> 하제로 또 징병. 징병 다 돌렸어요. 배럭이 다 돌아갔습니다. 이제 동습으로 회계는 병력이 필요 없는 도시이기 때문에 전병력 이동. 건업으로 5도 별 병력이 필요 없어요. 수군병 하나 남기고 다 옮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건업에 65,000, 여강에 31,000 이렇게 대병력이 결집을 했어요. 제 스타일상 바로 찔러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책, 정보, 태사자, 능조, 그리고 능조 대신 손권 내보낼까? 아, 손권 아직 <clears throat> 전성기를 맞이하지 못했네. 괜찮아. 장흠 내보내자, 장흠. <clears throat> 손권은 참모로 삼아서 수춘으로 바로 갑니다. 빠를수록 좋죠. 그 다음에 주태, 반장, 손유 보내가지고 응원군을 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격. 하후돈이 지키고 있는 수춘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춘, 초, 허창 이렇게 갈 거예요. 조조는 연암을 노리네요. 아, 원콤은 안 났네요. 좋아요. 여기는 그 유명한 합비 되시겠습니다. 예. <laughs> 동생인 손권은 그렇게 수도 없이 꼬라박았던 그 합비 맞습니다. 예. 수군인 장흠이 군량고를 지키고요. 예. 혹시 모르니까 능조도 지켜라. 능조도 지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병력은 도발을 하기 위해서, 하후돈을 도발하기 위해서 최대한 빠르게 적진 근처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자. 소패왕 손책 2만 명 정병 이끌고 총 병사 규모 48,500. 조조의 원군은 아직 안 왔고 주태가 먼저 왔어요. 주태 원군. 그러면 주태 원군도 본진 점거를 위해 이동. 병력 규모 무려 67,500.
<clears throat> 구원군 딱 온 다음에 도발이 성공하면은 정말 좋겠네요. 양수가 왔네요. <laughs> 근데 병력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양수, 장간, 무력 보실래요? 29, 17. 얘네 왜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왔습니다. 하후돈을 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후돈. 하후돈이 또 우리 백망파에서 개고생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도발에 쉽게 당할지도 몰라요. 휙! 하후돈 손책의 도발은 안 넘어가고 정보의 도발은 안 넘어가고 태사자의 도발은 안 넘어갔습니다. 꽤 침착하네요. 게다가 화공까지 질러놔가지고 타이밍이 약간 어긋났어요. 다행히 구름 낀 날씨이기 때문에 금방 해결이 되긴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선택은 돌격입니다. 돌격. 병력의 우위를 앞세워서 돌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격, 돌격. 다 돌격. <clears throat> 누가 남았지? 반장. 관우를 포획했던 반장. 예. 하후돈 혼란에 빠졌죠. <laughs> 갑작스러운 대돌격에 혼란과 부상. 그 와중에 장간 퇴각. 예. 겁이 나서 퇴각을 하고 말았어요. 양수도 혼란, 하후돈 전멸, 도망갔습니다. 자, 추격해서 7,000명의 병력도 없애줄게요. 톡톡톡톡톡 없애고 바로 수춘으로. 6,700명의 성내 수비군이 있네요. 굉장히 별품없는 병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수군병은 좀 아껴놓고 나머지 병력으로. 지금 며칠이죠? 13일. 13일이면 충분히 도발 작전을 써볼 만하네요. 빠바바바밤 빰빠밤. 브금이 참 좋아. 옛날 코에이 게임은 브금이 정말 좋아요. 빰빰 딴. 병력도 꽤 많아가지고 한참 걸렸어. 아! 정작 주태군을 안 내보냈네? <laughs> 다시 해야지. 도발 작전으로 갑니다. 도발 누구를 할까? 장수. 장수가 좀 손책의 미션 목표는 조조를 잡거나 허창을 포함한 8개 도시를 얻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조조는 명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도시 점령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예.
빰, 빰. 일부 병력은 하후돈도 좀 노려볼까? 네, 1점 돌파하면 돼요. 수춘, 초, 허창 1점 돌파하면 되는데 지금은 첫 번째 수춘을 노리고 있습니다. 능조의 병력. 도발, 장수 일단 손책의 도발에 안 넘어가고, 정보의 도발에 안 넘어가고, 태사자의 도발에 안 넘어가고, 장흠의 도발에 안 넘어가고, 하후돈 역시 도발에 안 넘어가네요. 굉장히 침착한 조조군입니다. 훈련이 잘 돼 있는 게 느껴지네요. 하지만 대군 앞에는 장사 없죠. <laughs> 문이 부서져 버렸죠. 유리상자처럼 문이 열렸고요. 바로 정무청. 가후는 패주 중. 빠바밤. 일기토 하러 오는데 안 받을게요. 예, 안 받아. 가후 퇴각. 나도 일기토는 안 받고. 장수 안 받아. 악진 전멸. 동소 전멸. 정무청 돌파. 달아나는 적을 추격합니다. 하후돈 장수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1단계 수춘 함락 성공. 이런 급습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죠. 가후 악진 동소 잡았어요. 양수 가둬놓겠습니다. 하후운 가둬놓겠습니다. 우금 짭금이죠. 짭금. 진짜 5대 양장 우금 말고 짭금 가둡니다. 하후돈? 하후돈이 여기서 항복하면 좀 웃기긴 했을 텐데 가둡니다. 장수 가둡니다. 가후 가둡니다. 악진 가둡니다. 항복하는데 아무도 없냐? 동소 가둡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조조의 부하 장수들이랑 손씨 세력의 손책의 상성이 안 좋기 때문이에요. 상성이 유비, 조조, 손책 이런 식으로, 손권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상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었, 궁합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순욱이 왔네요. 포로 돌려달라는 얘기겠죠? 하후돈 달라고 하면 꺼지라고 할 건데 악진 주네. 악진 줘도 돼요. 네, 악진 줘도 돼. 약체기 때문에. 저희 돈이 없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laughs> 저걸로 여차하면 군량을 사야 돼. <laughs> 군량을 사야 되기 때문에 급한 대로 좀 해왔고요. 이번에는 머뭇거리지 말고 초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요? 많이는 안 줬어요. 한 900골드? 근데 900골드도 저희 지금 살림에는 굉장히 보탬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일단 급한 대로 좀 줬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유비의 공동군을 불러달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유비 그렇게 걸물이 아니야. <laughs> 그렇게 도움되는 인물이 아니야. 괜히 와서 군량이나 축냈기 때문에. 손책 정보 태사자 능조장흠 우리 에이스 5인방 계속 출진합니다.
참모손권. 예. 군량은 다 들고 나갈게요. <laughs> 얼마 없기 때문에 다 들고 갑니다. 초를 노립니다. 초를 지키는 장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이번에는 그 진땡 우금이네요. 짭금 아니고. 능조가 여기 본진 지키고, 예, 손책 2만 명 이끕니다. 군주기 때문에 최대치의 병력을 데리고 다닐 수 있어요. 개강합니다. 예, 무력 101. <laughs> 그 정도까지 갖고 있어서 무력도 101, 통솔력도 88. 손책도 사실은 그 게임 내에서 올라운드 능력치가 굉장히 강한 캐릭터죠. 예, 대학생처럼 개강할 것 같고요. 바로 이동해서 도발작전. 우금도 안 넘어올 것 같긴 한데 도발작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조조군이 땅은 넓지만 전선이 굉장히 넓고요. 그래서 이제 병력을 한 곳에 집중해 놓는 게 컴퓨터 AI 특성상 안 돼. 그래서 유저가 잡은 이 1점 돌파를 막기가 힘들 겁니다. 여건 왔네요. 여건. 여건이 좀 안 됐는지 많은 병력을 들이고 오진 못했어요. 여기서 도발을 시도합니다. 안 넘어오면 그냥 힘으로 무너뜨리면 돼요. 빰빠밤빰빰. 지금 하고 있는 삼국지 6 짧은 시나리오 플레이는 유튜브에 제가 올리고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 넘어왔죠? 순식간에 넘어왔죠? 이런 얘네는 바로 잡아줄 수 있습니다. B. <laughs> 손쉽게 추격 시작. 우금 잡았습니다. 공성전. 바보 같은 우금이 나가서 병력을 다 잃어버린 탓에 지금 <laughs> 조조군 병력이 얼마 없어요. 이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정무청 점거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능조가 수군이기 때문에 수군 군량고를 지키고 손책은 파워 있게 성문을 노립니다. 태사자 마찬가지. 정보 마찬가지. 동문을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클? <laughs> 오클. 아, 나 OTP는 당분간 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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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어떤 밈이지? 예. 도발도 한번 해볼까? 예. 안 넘을 것 같긴 한데. 여건이 좀 넘어올 여건이 될 것 같아. OTP요? 아니요, 그런 건 없는데요. <laughs> 정해놓은 건 딱 없어. 히스토리 모드 하면 아마 오크를 할 것 같은데, 머니볼 시즌 오크를 할 것 같긴 한데, 오팁을 원체 많이 해가지고, 예. 히스토리 모드 아마 가끔 하는 정도 될 것 같은데. 예. 근데 정해놓은 건 아닙니다. 예. 아, 여건이 도발에 넘어왔어요. 좋습니다. 사만왕은 그 와중에 붙잡혔고요. 예. 예. 홈런볼, 머니볼, 예. 브래드 피트맨, 벌컥. 예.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바로 갑니다. 이건 쉽게 easy win이네요. 우금이 거기서 도발을 넘어온 덕분에. 홈런볼이 맛있어. 아, 장료가 장흠에게 일기토를 걸어왔네요. 응, 꺼져. <laughs> 필요 없죠. 설종, 포로핵. 예. 한호가 일기토를 걸어. 근데 원래대로면은 장흠이 한호에게 밀릴 게 없는데 삼국지 6에서는 장흠이 능력치가 그다지 좋지 않기 때문에. 현금 트레이드? 현금 트레이드도 해본 적이 별로 없어. 예. 1000만 불밖에 못 쓸 텐데. 추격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깔끔하게 승리. 초까지 점령했습니다. 이전 포로, 안화 우금 포로, 사만왕 포로, 설종 포로. 더럽게 안 오네. 여건 혼자 항복. 얘가 말아먹었는데. 예, 여건 항복. 여건 꿈이 출세여가지고 항복을 잘하더라고. 장료 포로, 유엽 항복. <laughs> 유엽 태세전환, 서황 항복. 아, 항복이래. 뇌박? 여건이 올 여건이 안 돼. 0. <laughs> 다행히 근데 손책에게 올 여건은 됐어. 아, 그러면 뇌박? 뇌박은 첩자일 수도 있겠는데 일단 항복 승낙해볼게요. 예, 일단 얘가 갑자기 자기가 스스로 등용을 신청했어. 임관을 신청했어. 여건에 뇌박에 뭐지? 이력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솔이 54죠. 뇌박 이력서 한번 체크해볼게요. 일단 고용은 했는데, 뇌박은 다른 업체에서 일했던 경력이 없네요. 이거는 찐 임관 신청이기 때문에 정말 이력서 넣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얘는 간첩이 아닌 걸로 확인됐습니다. 예. 좋아요. 이제 그러면 허창 하나 남았네요. 군량이 좀 없으니까 군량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장소 보내서. 주유는 동맹 신청한 거 말고는 한 게 없네. <laughs> 이번 미션 나가서 주유도 막 활약하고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주유 한 게 없네요. 기름 한 번 넣고 땡이네. 아, 뇌박 온 김에 병력이나 좀 옮겨라.
자, 원소의 도움도 한번 부탁해볼까? 아, 왜? 아, 허창. 공동군주 원소. 장괴. 자신이 없다네? 아, 자신있게 해. <laughs> 야, 대부 줄게, 대부. 서황에게서 뺏은 대부를 주고 <laughs> 공동군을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막판이야. 예. 보내줄까? 끄덕. 예. <laughs> 원소. 대부 받을 생각에 싱글벙글. 예. 다 됐죠? 예, 출진하겠습니다. 손책, 정보, 태사자, 장흠, 능조. 예, 이렇게 가고. 태사자 팔자에도 없는 육지에서 수군병 이끌고 갑니다. 예. <laughs> 그 다음에 참모, 손권, 출격. 이러면 이제 누구지? 원소가 업에서 원군 보내줄 거예요. 예, 약속대로 오고 있네요. 예, 나와서 온다. 근데 이제 예전에 조조 전용 부금 나온다. 조조 전용 부금. 위나라 전용 부금. 원술할 때였나요? 원술할 때 상대했던 것처럼 원소랑 조조랑 싸움 붙이고, 예, 그 다음에 저는 들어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근데 그때 아마 턴수가 좀 모자랐던 것 같긴 한데 조조는 도발을 잘 안 넘어올 거란 말이야. 봉기 왔다. 봉기. 저쪽에선 공용. 병력 규모 2400명. 보잘것없다. 그러면 출진해라. 악진 따버려라. 빠빠밤 빠빠빠빠빠빠밤. 겁나 웅장해. 군량고 안 지킵니다. 아, 있을 법한데? 근데 원술할 때 초 쳤을 때 딱히 안 나오던데. 근데 제가 나무위키 찾아본 바로는 삼국 전용 부금이 있긴 있대요. 삼국 전용 부금이 있긴 있대. 야, 이러다가, 아, 얘 불 지르겠지? 예. 군량고 뺏기는 줄 알았네. 악진 포로. 악진 포로. 주변의 적을 소탕합니다. 공룡 포로. 개꿀. 아니, 여포는 없대요. 여포는 없고 3명 있대요. 위초고 3명. 조순 전멸. 조조는 이제 사기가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아, 근데 조조를 원소군이 잘 못 싸우는데? 뭐 하는데? <laughs> 화난 은광맥.
이렇게 된 이상 개돌로 좁을 겁니다. 공성전 가면은 또 시간이 모자라. 그래가지고 다 했나? 최대한 빨리 야전에서 조조를 잡아내야 돼. 자, 손책에 대구 났습니다. 예. 엄청난 공세를 가하고 있는 손책군. 조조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조조 퇴각. 예, 조항비전 타고 바람처럼 달아났죠. <laughs> 조조 퇴각. 이제 남은 시간에 빠르게. 여기 궁궐도 있네. 병력은 얼마 없어요. 이거 뭐 도발하고 이럴 시간 없어. 그냥 빨리 갑니다. 돌진해가지고. 그때 보니까 턴수 모자라더라. 이거 잡으면은 이번 미션도 클리어를 하게 됩니다. 굉장히 좀 빠르게 클리어하게 되는 거죠. 출발. 드림팀처럼 출발하자. 허창이다 보니까 그 방위도는 좀 높은 편이야. 도발 같은 거 안 하고 빨리 밀게요. 예. 아, 이건 여유 있다, 턴수. 동문 파괴. <laughs> 병력이 원체 많아가지고. 조조 잡고 싶다. 뚝배기 커팅하고 싶어. 장흠에게 여의가 여기 돌아왔네? 응, 안 받아. 안 받아. 장흠 근데 지금 좀 위험한데? 위험하기 전에 <laughs> 정문청 점거. 조조도 잡아왔으면 좋겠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조조를 손책이 붙잡았습니다. 아, 해냈네. 아, 좋다. 1점 돌파로 미션 클리어. 곽가도 잡아왔네요. 악진, 항포로, 맹달, 포로, 공융, 포로, 순욱, 항복, <laughs> 순욱, 태세전환, 순욱, 항복, 진등, 포로, 여의, 항복, 후성, 포로, 허저, 포로. 뭐 사실 상관없어. 곽가는 근데 그 시나리오 오프닝 때 손책을 욕을 했기 때문에 등용도 권유하지 않고 끽. 조조가 남았습니다. 조조를 해방시켜도 클리어, 참수해도 클리어. 예, 조조 이거 족밥이었어요. 예. 그냥 땅만 넓은 바보의 한계였어. 어떻게 해도 상관없는데 커팅으로 갈게요. 조조는, 예, 곽푸치노도 잘랐고 조조도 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끽. 이것이 싸움에서 패배한 자의 운명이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대사인데. <laughs> 커팅하면서 조조는 손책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군주 조조 이곳에서 최후를 바치다. 아우, 조인이 <laughs> 조조의 뒤를 이었네요. 이 시나리오에선 아직 조비가 등장하지 않았나봐. 그래서 조인이 뒤를 이었네요. 손책은 200년 4월 승리 조건을 달성했다. 명성이 전국에 퍼졌습니다.
주유, 간지나는 조영. 조조를 괴멸시키고 조조를 붙잡았습니다. 교활한 역적 조조도 역시 백부님의 무용에 당할 수 없었던 것 같군요. 예, <laughs> 조비 어리둥절. 아버지가 없어졌어. 조조 따위는 이 손백부의 적이 아니오. 아우, 끌려오는 거 봐. 개간지다. <laughs> 조인, 수양대군 당했죠. 예, 수양대군 해버렸죠. 그대 같은 애송이에게 붙잡히다니 분하다. 그대는 한나라 공신 집안 출신이면서도 제위찬탈에 이때는 아직 안 품었는데 <laughs> 그대와 같은 역적을 살려두어서는 천하에 해를 끼칠 뿐이요. 해충 박멸. 직접 자르나? <laughs> 직접 자르진 않네. 난세에 큰 뜻을 품는 게 왜 나쁘단 말이냐. 손책은 벗으로 삼을 만한 자가 아니고. 예. 예. 조인은 수양대군 했지만 조조는 목이 없어졌어요. 예. 그래도 좀 멋있는 대사 남기네요. 예. 네 놈은 결국 패자에 지나지 않는다. 가라. 조조 끌려갑니다. 예. <laughs> 친구 될 생각 없어. 친구라도 검이라도 될 걸 그랬어. 예, 폐하께서 마음 편안히 계실 수 있도록 조조를 처형했습니다. 동탁의 난 때부터 오늘까지 마음이 편안한 적이 없었어. 네, 하지만 손책도 승냥이 같은 자기 때문에 계속 진행을 할 수 있다면 헌제를 폐위할 놈이죠. 예, <laughs> 손책. 손책은 헌제를 옹립하고 대륙 통일의 명분을 얻어서 전국의 제후들을 호령하려고 했습니다. 네, 요렇게 소패왕 강습 시나리오를 클리어했습니다.